시작하기에 앞서 한국 국대, 페이스온, 훈련 오레이 패치 등 모든 패치는 네이버 카페 RFA에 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며 패치는 PC 버전만 가능합니다.
컵 경기는 건너뛰어주고 오바메양도 이제 좀 뛰어야지. 우리 오바메양 형님도 아 챔스 좆떴다라고 할라 했는데 우리 챔스 진출 못했잖아. 자, 사우스햄튼전 뭐 이제 계속 주전인 것 같아요. 그쵸? 가자. 아 그니까 나도 솔직히 오바메양 박주영 투투 보고 싶긴 한데 아쉽다. 아 근데 저희 루카쿠 자리에 오바메양 써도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아 뭐야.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다시. 왜 돌아? 뭐야 이게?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하려고! 조금 이상했지만, 아 미쳤다. 조금 이상했지만 어쨌든 넣었잖아요. 아 이제 다들 주맨을 외치고 있어요. 이제 여기서 <laughs> 이렇게 돌려고 하는 게 아니었는데 어쨌든 넣었잖아. 아이 골대 맞고 들어가네. 귀신같이 나타난 괴물 중고신인 박주영. 그는 도대체 어디서 나타난 것인가? 오! 김진수? 김진수 선수가 사우스햄튼에? 와, 나 개깜짝 놀랐는데? 갑자기 김진수? 와, 뭐야? 야, 이거 코리안 더비잖아? 야, 코리안 더비가 여기서 펼쳐지다니. 완전 의외인데, 김진수? 야, 근데 사우스햄튼 정도면 되게 잘 갔지. Oh my god! 오, 골대, 착한 골대. 여기. 아, 너무 시야 너무 좋아. 뭐야, 이 패스가. 크로스. 오! 헤딩! 우와! 나 솔직히 그 다이빙 헤딩 난 만족했는데? 물론 결과는 안 좋았지만 멋있지 않았습니까 이거? 오이씨. 나 저런 모습 되게 좋아. 그렇지. 외질! 야, 이 주맨이랑 외질 합작 너무 좋은데? 합이 너무 잘 맞아 진짜. 어? 어떡할 거야 이거. 와우, 난이도 올려야겠다. 안 되겠다. 야, 이거지. 이 주맨의 합류로, 오, 뭐야, 쌍둥이야? 오, 얘 동작이 완전 똑같은데? 아무튼 이 주맨의 합류로 외질까지 살아나는 그림 너무 좋고요. 아, 나 저기 왼쪽 윙에 루카쿠 말고 오바메양만 들어오면 좀 완벽할 것 같은데. 아, 살짝 아쉽네. 에헤이, 페페야. 오, 김진수 수비 잘하네. 자카야, 그렇지. 이거지! 아이씨. 야, 나는 당연히 들어갈 줄 알았는데. 아, 헤딩 제대로 걸렸는데. 26살로 환생했어요. 맞아요. 아시는, 이게 딱 눈치채시는 분이 계시네. 아스날 데뷔 당시 나이로 간 거예요. 26살.
아유, 어쨌든 이번 경기도 주멘이 캐리했네요. 야, 이번 경기 man of the match도 박주영. 아니, 아스날 영입 안 하냐고. 토레이라도 팔았어? 야, 저 돈으로 영입 안 하냐 아스날? 아, 제발 영입 좀 하자. 안 할 것 같은데? 아이씨, 돈도 많을 건데. 아니, 영입 아무도 안 하면 어떡해요. 아, 이거 참 영입을 안 했네 또. 아유, 계속 경기나 가봅시다. 아스날 10등이네. 뭐 10등이어도 이거 금방 저거 되겠지. 차이가 별로 안 날 거야, 상위권이랑. 오, 야, 1등이랑 3점밖에 차이 안 나네. 뭐야? 하긴 뭐 이제 4경기니까 그쵸? 자, 연승 이어가보자고요. 오늘도 선발 라인업에 포함. 아니 근데 진짜 주전들을 그렇게 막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참 희한하다.
또 골대야.
아유, 골대라니. 자, 연속골 가자. 흐름 좋아, 흐름 좋아. 이대로만 가면은 주멘도 발롱도르 싹 가능이야 진짜. 외질, 외질이 아니고 루카쿠. 바로 바로 여기 줘, 그냥 여기 줘. 미안, 미안, 미안. 빠른 사과. 여기 주고 다시 이렇게 넣으면 주만선도르 미쳤다. 리그에서도 주목할 만한 선수가 뜨는구만. 이제 지금 전세계가 주목할 거라고. 여기 외질 나이스. 싹 여기 때려. 아, 뭐야 이게. 아니 와우. 아 근데 살짝 아쉬운데. 바로 때리지. 너무 이타적이야 우리. 가끔 이기적일 필요도 있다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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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스날인가? 와, 벵거볼 아니냐 방금? 너무 멋있었는데? 진짜 전개가? 와, 이거 뭐야? 진짜 이거는 벵거볼이었다. 이 맛에 아스날 팬 했었는데. 아, 너무 깔끔했죠 진짜. 가랑이 사이로. 야, 이러면은 3경기 연속골인가 지금? 맨유, 사우스햄튼, 울브스. 오, 좋아 좋아. 자카야 뒤로 줄래? 와, 어우 까비. 야, 근데 이게 매번 말하는 건데 외질 박주영 너무 좋은데? 이거 합이? 진짜로? 와, 근데 이걸 막는다고? 야, 이걸 막네. 뭐야, 주멘이 프리킥 차는데? 프리키커, 아스날의 프리키커 박주영. 어우, 떨리는데 괜히. 됐다! 와, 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다시 봐, 다시 봐. 골대 맞은 거야? 골대 맞은 거야? 와, 파트리슈가 막았네. 야, 저걸 막아? 너무 아깝다 근데. 나이스. 수비 잘해 아스날 진짜. 이렇게. 아, 어우, 아쉬워라. 근데 뭔가 두드리는 거에 비해 1대0은 조금 아쉽긴 하다. 그쵸?
This match to a consistent level of performance, and it should provide them with a bit.
여기지. 오, 한 명 제껴주고. 좋아, 가자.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에 힘을 받아 때려. 안 들어가네요. 좋아 좋아.
These fans are doing everything possible to get
반칙 아니야? 어이씨, 아닌가? 오, 리디거? 리디거가 6위 있네. 리디거를 87분 만에 발견한 나도 레전드. 나이스, 좋아. 어이, 주맨이 수비도 잘한다니까?
Promising move.
아, 체력 없는데. 몰라, 마지막 태웁시다. 마지막 불 태워.
Time.
크로스다. 이건 크로스다. 땅볼, 땅볼, 크로스.
Excellent, really 5 minutes.
되게 매가리 없이 끝났네. 아직 안 끝났다. 여기. 크로스. 아무튼 1대0 승리. 박주영이 결승골. 좋아요. 이번 경기 man of the match도. 그치, 이번 경기 man of the match도 주맨이에요. 좋다. 이렇게 계속 활약하니까. 유로파네. 첫 번째 경기는 말메고요. 유로파 선발? 오, 선발. 유로파는 명단이 좀 바뀔래나? 외질 대신 윌록이 나왔고 그거 말고는 다 똑같네. 근데 왜 레노가 안 나오고 루가니도 안 나오며 넬송 세메드도 왜 안 나오고. 유로파리그 갑시다. 유로파는 초반에 좀 이렇게 넣고 나갑시다.
Stage. Really vital to get off to a good start.
이여기. 그렇지, 이거다. 크로스 올려봐라. 이거지. 이건 아니었던 걸로. 그래, 이거 리그에서 4위 안에 못 들 거면은 유로파 우승해서 챔스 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오히려 그게 현실적일 수도 있어. 싹. 이거지. 와, 까비 아웃 프론트. 아, 너무 아쉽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에이, 바로 뒤로 줬어야지. 외질이었으면 방금 뒤로 줬다. 그래, 우리 윌록 어리니까. 그렇지, 가자. 이거는. 그렇지. 페페야, 혼자 하는 게 아이씨. 나는 페페가 혼자 할 줄 알았어, 솔직히. 크로스. 이거지! 아, 나 진짜 헤딩골 좀 넣어보고 싶다. 아, 우리 승우 때 헤딩골을 많이 못 넣어가지고 약간 한이 맺힌 것도 있긴 있어. 아이고, 득점 행진 이어가야 되는데. 전반만 뛰고 나갑시다. 유로파는 살짝 아쉽지만 오바메양 형님이 더 잘해주시겠지, 나보다. 그래도 주멘 없어도 이기지 않을까요? 주멘이 나름 벤치 들어가서 토템 역할 해주면. 아, 2대0 승리 난 믿고 있었어. 와, 이제 여기에 주멘이 나왔어요. 좋아 좋아. 이제 저기에 뜨는구만. 이제 한 1년만 지나면은 저 중앙에 오바메양이 아니고 박주영이 서있겠구만. 가자. 아유, 외질 보고 싶었어요, 외질 형님. 윌록은 아직 경험이 많이 부족하더라고. 하하. 아, 근데 진짜 이거 아무리 선수 커리어 모드라도 이거 감독이 약간 유동적으로 좀 포메이션도 바꾸고 했으면 좋겠다. 21대는 그렇게 나올라나?
Return pass.
루카쿠 비켜.
설마 퇴장행진? 아니다. 다행이다. 아니, 난 크로스 올리려다가 이게 크로스 버튼이랑 태클 버튼이랑 똑같잖아. 아, 첫 경고를 벌써 받아버리네. 야, 아스날 최고 수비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아스날 수비 잘한다고. 5경기 2실점밖에 안 했어? 그 2실점이 또 다 리버풀 경기에서 나온 거 아니야? 그 자카가 실수만 안 했어도 1실점인데. 크로스 올리던가.
또 골대야.
오! 아, 골대 맞은 거 같은데. 야, 아스날 플레이 좋긴 좋아. 아이고, 골대 맞았죠 이거?
또 골대야.
아이고, 아쉬워라. 자카 때려! 그렇지! 이거지 자카야. 좋았다 자카. 이런 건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도 리그에서는 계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어요. 은근히 도움이 더 많아 지금. 그치? 야, 이게 승우에 비하면은 주멘은 진짜 4개의 심장이지. 아, 개인적으로 빨리 북런던 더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북런던 더비의 코리안 더비 미쳤는데? 생각해보니까. 오! 와우! 와우! 야, 이게 실수를 했는데 오히려 좋았네. 좋구만. 여기서 조금 오바를 했는데 오히려 좋았어. 오히려 좋았어. 아마 주멘이 나가면 오바메양이 들어오지 않을까? 오바메양 맞네. 오바메양 맞아. 이거 봐. 와, 주멘 후보 오바메양. 2대0 그대로 끝났네요. 좋아요. 야, 지금 6경기 했는데 공격 포인트가 8개, 8개. 너무 잘해 지금. 아유, 좋다.